이게 뭐죠? 전보제약대의 일이 고스란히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10화 마지막은 또다시 그때처럼 준호가 내부 정보 불법 이용 및 거래에 대한 혐의를 뒤집어쓰고 끝나요. 10화를 끌고 오는 동안 정보지역에 대한 정보가 풀린 건 얼마 안 되죠. 사건의 전말이 거의 다 베일에 쌓여있고 나온 사람이라곤 죽은 형과 선배인 이성재인데 선배는 열심히 택배만 날랐거든요. 작전 세력 찾아놨다고는 하는데 준호가 너무 바빠서 시작도 못하고 마냥 기다렸단 말이에요. 근데 드디어 이제 시작이구나 요이땅 하려는 순간 하전무도 의미심장한 말을 내뱉습니다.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읊조리면서 사무실을 나가는데 매우 의미심장하죠. 의미심장하지만 뻔합니다. 윤주노가 이사 안 돼서 기쁘긴 한데 이 김에 아예 내보내려고 작전을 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에 결심을 한 바로 다음날 산인 감사팀으로 도착한 봉투가 바로 22년도에 윤주노에게 보내진 주주총회 참석장이에요. 당연히 헷갈리라고 이렇게 편집을 했겠죠. 자, 우리는 여기서 누가 보낸 건지 예측을 해야 하는 건데 저는 과감히 준호의 한 표 던지겠습니다. 예고에서 하전무가 압박을 받는 장면이 나와요. M&A팀에서 유혹 많이 받지 않느냐고 하전무를 떠보더라고요. 나 의심하는 거냐고 발끈하지만 당연히 하전무가 했겠죠. 당시 전보제약에 대해 작전 진 공범은 하전무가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당시 피의자였던 준호의 형이 죽으면서 사건은 종결됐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전무는 회사에서 준호가 그 일을 다시 파헤치지 못하도록 아예 내쫓아버리려고 전전긍긍하고 있고요. 법적으로 끝날 일이라고 하지만 회사 내부적으로는 얼마든지 다시 징계할 수 있으니까요. 예고에선 준호를 취재하는 하전무가 전보제약 주식 가지고 있는 거 인정하냐고 묻고 준호는 순순히 맞다고 인정합니다. 근데 이게 준호가 의도한 그림일 것 같더라고요. 그때 일을 다시 되풀이하는 거예요. 10화 마지막 장면에서 출근하다가 불법 주식거래 혐의 때문에 조사를 받는다는 소식을 듣고는 씩하고 우는데 이게 어이없어서 웃는 걸 수도 있지만 올게 왔구나 잘 걸렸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때 상황을 고스란히 되풀이하는 이유는 그때 작전 세력을 끄집어내기 위해서겠죠. 지금 준호가 짠 판에서 유일하게 눈치 못 채고 있는 한 사람. 아싸 하면서 자신에서 먼저 그때 일 끄집어내고 있는 하전무가 준호의 역공에 제대로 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전무의 공범은 회사 외부 사람일 것 같아요. 회장도 지목해봤고 이상무도 지목해봤지만 아닌 것 같잖아요. 무슨 회장이 저래? 저렇게 짜치게 아파트 다시 하고 싶다고 우겨서 어설픈 판 짜다가 돈 많은 회사한테 걸려서 돈 물어낼까봐 깨갱하고 접냐고요. 게다가 회장이 준호에게 그렇게 할 이유가 없죠. 그렇게 했다면 다시 불러서 이 일을 시킬 이유도 없고요.
그냥 무능한 직원들에게 니 잘할 수 있겠나 이 말 한마디로 짬 처리하는 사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이상무는 준호를 데리고 온 이후에 계속해서 일관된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건 그냥 중립이잖아요. 본인의 직접적인 이득을 위해 단 한 번도 움직인 적이 없어요. 그런 인물이 갑자기 빌런이었다 하고 짜잔 나타나는 건 개연성이 너무 떨어질 것 같고요. 결국 하전무의 공범은 산인 외부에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협상의 신은 아나요와 함께. 아나요 구독 구독.